할렐루야. 오늘도 매일의 묵상 시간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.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많은 은혜들을 누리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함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봉독했으면 좋겠습니다. 시편 48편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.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 받으시리로다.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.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. 아멘. 찬양은 교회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가장 귀한 제사입니다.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는 찬양의 향기로 늘 가득해야 합니다. 오늘 함께 읽은 이 시편 48편은 하나님의 성, 곧 교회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이유가 하나님이 위대하시기 때문이라고 선포합니다. 우리가 극진히 찬양해야 할 위대하신 하나님은 그렇다면 어떤 분일까요? 첫째, 하나님은 세상에서 가장 높으신 분입니다. 오늘 본문의 시인은 2절에서 하나님의 성이 터가 높고 아름다운 곳, 큰 왕의 성이라고 고백합니다. 팔레스타인에서 사해 지역은 해수면보다 400m나 낮고 갈릴리 호수도 210m나 낮습니다. 그에 비해 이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은 해발 780m나 되니 팔레스타인에서는 굉장히 높은 곳입니다. 시인은 예루살렘이 터가 높고 아름답다라고 지리적인 이유로만 고백한 것이 아닙니다. 세상에서 가장 높으신 하나님, 왕 중의 왕이신 하나님이 예루살렘에 거하시기 때문에 터가 높고 높으신 그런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. 하나님이 거하시는 교회는 터가 높고 아름다운 곳입니다. 저희 할렐루야 교회도 지리적으로 봤을 때 참 터가 높고 또 산이 둘러싸고 있어서 참 아름답습니다. 또 우리 지어진 이 교회 모습도 미학적으로 참 유려한 모습의 교회죠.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. 아무리 교회 건물이 웅장하고 아름다워도 그곳에 하나님을 찬양함이 없으면 의미가 없습니다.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름다운 고백이 넘치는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입니다.
온 우주를 바라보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. 이 높으신 하나님을 늘 기뻐 찬양하는 성도들이 되십시오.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성도들이 가득한 교회, 그 교회가 바로 우리 할렐루야 교회인 줄 믿습니다. 오늘 본문의 시인은 하나님을 어떤 분이라고 고백하며 찬양하고 있나요? 둘째, 하나님은 세상에서 가장 견고하신 분입니다 라고 찬양하고 있습니다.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은 온 세상에서 가장 견고한 요새가 되십니다. 시인은 오늘 본문 3절에서 하나님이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라고 찬양합니다. 수많은 왕들이 하나님의 성을 바라보고 두려워 떱니다. 만군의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그곳은 세상의 어떤 세력도 이길 수 없는 견고한 성입니다. 예루살렘 성이 아무리 견고하게 지어졌다 해도 얼마든지 무너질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가장 견고하신 하나님이 그곳에 거하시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은 견고합니다. 견고하다는 것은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이죠. 세상은 하나님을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. 세상은 예루살렘 성의 건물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닙니다. 그곳에 거하시는, 예루살렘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. 이와 마찬가지로 견고하신 하나님이 거하시는 교회는 세상 속에서 늘 견고합니다. 세상이 감히 무너뜨릴 수 없는 견고하신 하나님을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. 하나님이 거하시는 교회는 더욱 든든히 설 것이고 악한 영들의 유혹이나 공격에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. 그렇게 견고하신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, 그것이 바로 우리 할렐루야 교회요, 우리 성도님들의 삶인 줄 믿습니다. 셋째, 하나님은 가장 완전하신 인도자입니다. 사람은 내일을 모르기에 어디로 가야 할지, 어떻게 어떤 일들을 결정해야 할지 모르고 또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두려워하고 염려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. 이런 두려움과 염려 때문에 사람들은 우상을 만들고 그 우상에게 빌기도 합니다. 그러나 우상은 우리를 절대로 선한 길로, 온전한 길로 인도할 수 없습니다. 여기 세상에서 가장 완전한 인도자가 우리에게 있습니다. 바로 하나님이십니다. 시인은 하나님이 위대하신 이유를 이렇게 고백합니다. 시편 48편 14절 말씀입니다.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. 아멘.
우리의 인생은 광야와 같습니다. 어디로 가야 할지 길을 모릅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아십니다. 하나님은 온 세상을 지으신 분입니다. 우리의 어제와 오늘과 내일 그리고 먼 장래까지 이 모두를 아시는 완전한 우리의 인도자이십니다. 그러므로 하나님을 따라갈 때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. 완전한 인도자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따라가는 성도님들 되시길 소원합니다. 위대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에 기쁨으로 응답하실 것입니다. 하나님은 가장 위대하신 분입니다. 가장 높으신 분입니다. 세상에 이길 수 없는 견고한 능력이십니다. 그리고 우리 인생을 지금도 또 앞으로도 영원토록 인도하시는 완전하신 인도자이십니다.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하는 소리, 찬양의 향기가 가득한 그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할렐루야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제가 잠시 기도합니다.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, 위대하시고 완전하시고 견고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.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멈춰지지 않는 우리 모든 성도의 삶, 또 우리 할렐루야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가 찬양할 때 주님 우리에게 기쁨과 또 우리의 찬양을 통해 하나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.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찬양할 때 우리의 찬양을 받으실 걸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